우리 광이양봉원 광이 삼 호입니다. 지금 애벌레 많이 크고 있어요 지금. 광이 삼 호. 자, 잘 보셨죠? 여기 광이 삼 호입니다. 엄청 커요. 꿀도 많이 가져옵니다. 산란도 잘해요. 순하고요. 크잖아요. 엄청. 왕도 큽니다. 음. 잘 보셨죠? 광이 삼 호입니다. 네. 우리 집 영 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우리 지역은 아카시아 꽃이 이미 다 졌고요. 지금 오늘 보니까 감꿀이 좀 들어오네요. 요, 요 주위에가 좀 감나무 밭이 있는데 약을 안 해요. 그래서 지금 감꿀이 들어오고 연이어서 이제 비만 안 온다면 야생화 꿀이 들어오겠죠. 아무튼 이동하신 분들 저기 북부지방까지 가서 고생 많으시죠. 어, 내가 오늘 보는 것은 어, 지금 이제 분봉군 교미상 편성이 지금 이제 또 시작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요즘에 보면 뭐 우수종봉 뭐 해가지고 왕도 많이 팔고 그러는데, 우수종봉이라는 조건이 딱 맞아야 돼요. 첫째, 산란을 잘해야 됩니다. 둘째, 꿀을 많이 가져와야 돼요. 셋째, 그리고 또 벌이 좀 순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벌이 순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원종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뭐 그런 식으로 나가면 에프 투부터는 벌들이 좀 싸납습니다. 그리고 좀 약간 그 일들이 좀 저조해요. 음, 저기 강의 양봉은 지금 그 종봉연구소라고 제가 임명했는데, 저 나름대로 인데가 왕을 가지고 한 십여 년간 처음에는 무료로 많이 나눠주고 했는데, 우리 시청에 맞게끔 상당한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비교를 할 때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꼭 그것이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진짜 이것이 저분이 말한 대로 거짓 않고 우수 종봉인가 아닌가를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봐요. 왕대 하나 사천 원 투자 한번 해보가지고 해보세요. 일단 제 왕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앞에 영상에 보면은 우리 종봉들도 지금 나와 있을 겁니다. 엄청 커요, 종봉. 또 이 후세들도 큽니다. 산란 잘합니다. 지금 저 사월 십오일 날 왕대 가져가신 분이 지금 다섯 장 산란 들어갔다고 그래요. 그렇게 산란 잘합니다. 또 산란을 잘하면 그들이 꿀도 잘 가져옵니다. 꿀은 요즘에 버리면 다 같이 생각을 버려야 돼요. 벌은 지금 현재 보면 옛날에 그 방식들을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가감하게 발상전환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그 선배님들의 고집이 좀 상당히 셉니다. 지금은 다수확 품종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옛날 그 저 통일배에서 그 다수확 품종이라 가지고 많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배고픈 시절에. 그랬기 지금은 대한민국은 민원수는 적지 벌통수는 많아요. 일시적으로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경쟁이 상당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내 벌이 좀이라도 조금이라도 단 영 점 영 몇 그램이라도 더 가져올 수 있는 벌을 선택하세요. 일단 어, 저희 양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그 분봉군 편성할 때 어, 어떻게 하면 응애방제, 그러니까 지금부터 일 년 농사가 시작되는 거죠. 예? 일 년 농사가 시작돼요. 일 년 농사가 시작되는 건데, 응? 여러분들 응애 방지가 가장 힘들잖아요. 자, 보세요. 광양봉원 왕대도. 왕대도 엄청 큽니다. 저는 여기서 평균 백이십 개를 생산합니다. 보통 것 같은데, 그리고. 그리고 지금 요즘에는 벌집꿀, 아니 반자동 이층기도 여기다 같이 하고 그랬잖아요. 자, 보세요. 왕대 보세요. 자, 어, 일 년에 농사가 시작할 때 그냥 왕스 그냥 갖다가 스트립제 넣고 그냥 뭐, 응? 귀찮다고 소문 밑에다 넣고 뭐도 그런 것이 아니라 최대한도 우리가 살충제 쓰는 것을 자중해야 돼요. 개미산, 옥살산 훈중이지만은 그건 화학약품 상당히 독합니다. 화학약품이에요. 어느 분이 그래요. 어, 개미산은 개미를 잡아가지고 작아서 하니까 그거는 친환경일 것이다. 그 많은 개미가 어디가 있어요? 화공약품입니다. 또 말하지만은 옥살산도 개미산도 전부 다들 그 세탁에 필요한 거예요. 개미산은 가죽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고, 또 옥살산은 옷을 하얗게 만들 때 쓰는 겁니다. 그런지 아시고, 어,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교미상을 만들 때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면 덜 되겠는가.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마십시오. 일벌산란은 이십 일이 지나야 일벌산란을 합니다. 근데 그 찢어놓고 한 일주일 넘으면 난리예요. 야, 다음에 이제 그 제가 그 응애방제 그걸 한번 해드릴게요. 자, 비 벌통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사양기고요. 자, 먼저 지금은 보시면 지금 봉판이 다 익었잖아요. 보세요, 봉판. 어? 이거는 일주일에 다 튀어나올 봉판들이에요. 그렇죠? 할 때 뭐 약을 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넣어놓고 보면 일주일 내에 튀어나온 겁니다. 한 오 일이면 다 튀어나올 거예요, 이것도. 자, 이거 한 장. 그 다음에 자, 자, 이 먹이장 한 장. 응? 먹이장입니다. 이렇게 먹이장 한 장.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벌이 좀 적겠죠. 응? 그러는데 이제 뭐냐면, 여도로 덮어놓고 일주일 후에 보면 다 빠져나와 있어요. 그때, 어, 튀어나온 벌들한테, 어, 이렇게 속살만을 해주던가, 또는 이때는 왕스 한 장을 가지고 밑에다 넣은 것이 아니라 반틈 잘라서 여기다 한 장, 뒤에 한 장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놈 같은 거 또 벌이 적다고 생각하시면, 예를 들어서 분봉군, 어, 나온 놈 있잖아요. 잡아갖고 도망간 놈들, 집 싫다고 나간 년들 잡아다가 여기다 한 장 넣어줘요. 이렇게 보충해주면 돼요. 이거 한 장 넣어주시면 됩니다. 응? 얘들은 또 온통으로 안 들어가요. 오늘 나온 것이니까 이렇게. 응? 자, 이렇게 해서 일주일 후에 약을 했다면 올 시월 달까지 응애 걱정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번 했죠. 자, 일주일 후에 봉판 다 빠져나온 다음에, 자, 약 한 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올동 들어갈 때 보면 다섯, 여섯 장이 됐을 겁니다. 다섯 장 이상 돼요, 봉판이. 자, 그때 다 빠져나오면 십일월 달 말에나 또 그때, 자, 그때는 옥살산 훈중해줘도 됩니다. 또는 속살만도 해줘도 되고, 왕스 써도 되고, 또 연막기로 연막해도 됩니다. 연막 방지해도 돼요. 그러면 두 번 했지요. 야, 자, 그 다음에 일월 달이나 일월 말이나 이월 달에 또 범퍼 깨운다고 하지요. 그때 또 약을 해줍니다. 그러면 세 번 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산란 들어가가지고 삼월 달에 또 한 번 해줘요. 그러면 네 번에서 다섯 번이면 영, 끝나요. 저절로 그 찬스를 잘 잡아야 돼요. 그런데 가다가 그냥 어느 쪽에서 보면은 일주일 간격으로 뭐 왕스 넣고 뭐 만푼 넣고 왕스 넣고 상금만패 넣고, 그런데 그 약을 갖다가 쓰는, 사용하는 건 좋지만은 먼저 성분을 보세요. 그 약 성분이 아미트라지 성분인가 플로바이트 성분인가 그걸 먼저 구분해야 됩니다.
자, 만푸도 아미트라지 성분, 왕스도 아미트라지 성분, 상급만패도 아미트라지 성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약 이름이 틀려요. 원료는 똑같은데. 그러면 나 이거 넣고 그 다음에는 이거 넣었을게. 그러면 응애 못 잡아요. 그래서 망가지는 것이 그겁니다. 요즘에 응애 잡는 법 여러 가지가 크게 그렇게 이야기는 하진 않아요. 봉봉군 나올 때, 자 보세요. 이렇게 붙은 놈. 요때 그따가 봉봉군 나온 놈 그때 여기 속살만이나 뭐 한번 해보면 개운이 다 죽어요. 여기 나온 놈들은 그래도 몸에 응애 별로 안 붙어 있습니다. 그래도 왕스나 그거 하나씩 넣어줘도 바로 잡아져요. 이렇게. 나 오늘 나 집 나온 거 잡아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나머지 다 찢을 거예요. 응? 좀 개운하게. 이게 여러분들이 꼭 뭐, 뭐, 그 응애 때문에 기는 벌이 있다. 지금도 기는 벌이 있을게 꿀 나오고 있는데 무슨 약 쳐야 되냐고 전화가 많이 옵니다. 미리 방어해야 돼요. 진짜 다섯 번이면 일 년에 해결할 수 있는 약을 갖다가 어느 벌통에 보면 스트립자에 열일곱 장이 들어있는 벌통, 그래도 벌통 다 망가지는 약을 아무리 해도 혼자 몸부림치고, 벌은 이제 상관없습니다. 가서 뭐 소비 배열 방법, 뭐등 방법, 우리가 뭐, 뭐 축수는 하겠죠. 그거는 기본이니까. 자, 응애하고 먹이만 떨어지면 벌들 지들이 잡아주면 알아서 큽니다. 그러는데 요즘에 방법들 보면은 인터넷이나 유튜브가 많이 발달돼 가지고, 자, 어떻게 하면 계상 올리는 뭐, 멋이 어찌는 거, 그, 그 머릿속이 복잡하게 만들지 말아요. 너무 많은 것을 머릿속에 담그면요, 또 해가지고 되면 좋은데 안 되면은 짜증나가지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생명이 단축돼요. 그러니까 응애하고 먹이만 주면 즐겁게 벌 키울 수 있습니다. 자, 궁금하시면 저한테 전화해 주세요. 그렇죠. 자, 이렇게 놔뒀다가 저는요, 이제 일주일 후에 약만 한 겁니다. 이렇게 덮어놓고 이제 이대로 끝났어요. 자, 벌통 늘리기, 찌집기, 분봉품, 교미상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약하고 이제 왕대나 천유왕 입식하는 겁니다. 요 정도 벌이면 천양 입식 잘 돼요. 천양이 산란한 다음에 벌량이 적었다, 나는 적다 그러면 그때 다른 놈 보충해주면 됩니다. 벌 털어주세요.
응? 약 한번 뿌려가지고 털어주면 돼요. 그러는데 그냥 몸부림치고 그냥 응애해갖고 고민이 뭐예요? 벌 키우신 분들, 양봉인들. 응애입니다, 응애. 그런데 병충해 응애 잡는 법은 제대로 안 나와요. 기본적인 겁니다. 약은 분명히 약 성분부터 봐요. 읽어봐요. 그냥 안 보고 가서 그냥 뭐 읍사무소나 어디 뭐 읍에서나 시에서 나온 거면 공짜로 나오잖아요. 스트립제. 그러고 내가 이거 스트립제가 나온 것이 이번에 무슨 성, 아미트라지 성분인가 플로바이트 성분인가 한번 확인을 해봐요. 그러면 아미트라지 성분이면 플로바이트 성분을 구해요. 응? 속살만이 됐든 간에 스트립제가 됐든 간에 구하면 됩니다. 그렇게 계대가면서 쓰세요. 꼭. 한 가지 쓰면은 내성이 생겨요. 뭐 내성이 안 생긴다? 원래 아미트라지 성분이나 플로바이트 성분은 내성을 가지고 있는 원료 자체가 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벌을 좀 힘 안 들게 키울 때는 분명히 약 성분부터 읽어봐요. 근데 우리나라 그 약판들 보면 성분 같은 거 보면 쬐깐하게 콩알만하게 만패는 그냥 상급만패라고 글씨 크게 써주고 왕스하고 크게 써진디 나머지 읽어보면 눈 어두우신 분들 선배님들 안 보여. 아, 성분이라도 좀 크게 해놨으면 좋겠어요. 우리 수입원 약회사님 사장님들 중국에다가 말해가지고 성분은 크게 좀 쓰라 그러시오. 우리 양봉인들이 대부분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하니까. 아, 그거 하나 못하고 그냥 약을 또 팔면서 어떻게 쓰라는 설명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응애가 많이 발생해야 약이 마, 막 써야지 그 약이 팔린 게 그럴까? 그 보조사업 그 약 나눠준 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그, 그렇게 아시고 약 하실 때 꼭 필요한 거 먼저 벌통에 넣기 전에 성분이 뭔가부터 알아보세요. 성분. 예? 불순한 성분인가 그 사람 그것이 아니라 약의 성분, 아미트라지 성분인가 플로바이트 성분인가 또 불소 같은 아소 불소 그런 성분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거 나와요. 스트립제도. 자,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반자동 이층기를 어, 집에 안 지은 것을 많이 다른 데서 구입하실 거예요. 저한테도 문의가 많이 오는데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저도 장사하기 때문에 방법은 못 가르쳐 주고, 저 보세요. 이 벌통으로 해서 올해 스무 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자, 지금 그거 어제 두 장을 넣었어요. 이 벌통에다가. 벌장 보실랍니까?
자, 자, 봐보세요. 야, 벌. 뭐, 벌을 빵빵하니 때려 담는 게 아니에요. 벌 없어요. 응? 벌 없잖아요. 그런데 비싸게 반자동 이층기 사놓고 해보려고 어때 왕대도 만들고 재료도 만들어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회사 선전한 것과 달리 집을 앉아가지고 노는 것이 많잖아요. 저 봐요. 이렇게 걷어놨으니까 저 보세요. 이렇게. 응? 이런 벌에서도 지수예요. 두 장을 넣었어요, 어제. 응? 그러니까 내가 올해 이백 장 넘게 공급을 했는데, 자, 얼마나 잘 되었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못 사고 저한테 또 사가신 분들이 계셔요. 집 지어주라고. 응? 어, 한번 봐보세요. 자, 스물네 시간 조금 더 지났습니다. 자, 여기 털도 벌써 순해요. 주인은 알아요. 자, 보세요. 한 장 앙성입니다. 이건 뭐 미리 해갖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자, 어, 장사하면서 거짓말 안 쳐요. 자, 한 장 나왔죠? 이, 이런 벌에서, 자, 보세요. 자, 이런 벌 갖고도 만들어요. 그런데 그냥 분봉근 뭐 아카시철 그냥 뭐 몇 장을 갖다가 소비하고 뭐 돼갖고 짓으라고 그렇게 하는데 자기 기준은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근 거예요. 나는 자신이 있어요. 짓는데 하루에 몇 장씩도 뺍니다. 그러는데 우리 양봉하신 분들을 뭐 여덟 장 벌 다 털어가 두 장으로 해갖고 해도 본봉에서 나가보고 집은 하나도 안 짓는다고 그러잖아요. 잘 짓잖아요. 두 장. 스물네 시간, 스물다섯 시간 정도 됐습니다. 어제 넣었습니다. 내가 이거. 그래가지고 가서 내가 꼭 어, 택배를 보내면 왕만 넣어서 바로 가서 왕만 넣으면 돼요. 벌이란 것은요, 만에서 일을 잘한 것 아닙니다.
많다고 해서 벌 짓는 거 내가 보여주잖아요. 자, 이런 벌에서 두 장 짓을 때 이해가 갑니까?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못 믿겠으면 오세요. 직접 갖고 내가 여기서 이 벌 그대로 놔두고 해줄게요. 자, 우리가 그러잖아요. 벌이면 다 같은 여왕벌이 아닙니다. 다 틀리는 벌들이 다 있어요. 얼마나 잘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나는 고수인데 사는 사람들은 고수가 아니에요. 교육시키고 그래서 충분하게 질 수 있는 방법을 파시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 짓는데 당신은 못 짓냐고 그러지 말고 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책임을 지고 판매를 하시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속 시원하게 이렇게 집을 지어서 팔잖아요. 자기가 자신 있게 가져가도 나중에 안 지어지면 십팔, 십팔 욕이에요. 내 장사꾼 놈 믿도 못 얻었다고. 그쵸? 자, 이렇게 약한 벌에서, 자, 봐봐요. 응? 이런 벌에서도 두 장을 지었어요. 스물다섯 시간 만에. 또 기술이 있어요. 짓는 방법이 있지요. 벌이 많다고 해서 짓는 건 아닙니다. 아, 잘 보시고요. 지금 얘들 보면요, 산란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어, 벌 두 장, 먹이장 한 장, 소비 두 장, 한 장짜리가 있는데 소비 가득 채웠더라고요. 얘들. 자, 잘 보시고, 아무튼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